전번에 이어서 제이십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진여니 불성이니 보리니 이 전체를 다 통쳐갖고 뭐라고 봐야 하느냐? 항상 고요하고 원만하다. 그래서 이것은 또 원적이다. 원적은 열반이다라고 배웠죠. 열반이라고 그래서 어, 우리가 죽어서 저 세상 가는 걸 꼭 열반이라고 안 하는 거예요. 살아서 안입이 설신이로다 보고 듣고 깨닫고 해서 시시비가 가려지고 거기에 자리 잘했다 못했다 의식이 가려져 번뇌망상이 우리를 쫙 맴도를 때 이 번뇌망상 맴도는 걸 딱 고요히 쉬는 게 열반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죽으면은 고요하게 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성인들은요, 어, 조용히 번뇌망상을 삭히는 열반적정에 든다고 하는 거예요. 아, 항상 고요하다. 그리고 원만하다. 그래서 열반이다. 그러는 거예요. 중생을 교화하고 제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부처님 마음대로 이건 진여다, 이건 보리다, 이건 불성이다, 이건 원적이다, 이건 열반이다, 이렇게 마음대로 붙인 거는 아니다. 응? 에, 또 게으른 사람을 보면은 정진이라고 하고, 인색한 사람을 보면은 보시라고 하고, 질서를 안 지키는 사람을 보면은 계행을 하라고 하고, 화를 잘 내는 사람한테는 인욕을 하라고 하고, 마음이 산란한 사람한테는 선정을 하라고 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보면은 지혜를 쌓라고 하고, 이렇게 육바라밀을 세세히 전부 근기에 따라서 설명하시고 설법하시니, 이 세상이 고통인지 즐거움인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고집멸도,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 사성제를 설법하시고, 또 이 땅에 왜 왔나를 모르는 사람한테는 십이인연법을 설법하여 주시니 부처님께서 얼마나 자상한 분이냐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불교는요, 말 따라가면은 끝도 갓도 없는 겁니다. 뜻을 통해서 채, 상, 용을 뚜렷하게 구분하면은 아하, 채를 설명하는 있는 곳이구나, 상을 설명하고 계시는구나, 용을 설명하고 계시는구나를 알고 상대방 근기에 따라서 상근기를 위한 설법이구나, 중근기를 위한 설법이구나, 하근기를 위한 설법이구나, 이렇게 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거 갈수록 더욱더 어려워서 되겠느냐, 마치 허공에 뜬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면 금방 알아요. 우리가 서 있는 이 공기층, 공기층에 있을 때는 저 대기권 밖에 무중력 상태에 있는 거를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공기층에 있으면은 공기가 내려앉으니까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또 걸어 다닐 수밖에 없잖아요. 그게 목도 아픈 겁니다. 어? 공기의 중력에 끄달려서. 그러나 대기권 밖에 무중력 상태로 가보면요, 몸이 붕붕 떠다니는가, 걸을 필요도 없어. 걸을 필요가 없으니까 다리가 아플 필요가 없지고 팔이 아프질 않고 목이 아프질 않겠죠. 그러니까 저 무중력 상태에 있는 사람이 여기 우리 공기층에 사는 중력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부처님은요, 이렇게 유위법으로 설하실 때에는 전부 인연법으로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만물을 설법하여 주시고, 대개 그렇게 하니까 설명이 근기에 따라 되시니까 편하고 쉽게 설법을 하신다 이 말이에요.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나죠. 이렇게 쉽게 근기에 맞춰서 설법을 하시니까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함경, 방등경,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을 설하시는 거예요. 근기에 따라서.
무중력 상태에 올라가면은요, 우리가 콩을 심을래야 심을 수도 없고 거둘래야 거둘 곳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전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문자, 글귀에만 집착하고 거기에만 끄달려서 무상의 이치를 깨닫지 못하고 망령스러이 지혜를 내는 까닭에 가히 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야, 내가 하는 말을 취할 수가 있겠느냐? 예, 가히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을 잘 아시겠죠? 이래서요. 불법, 즉 이 세상 자체에 널려 있는데 진리를 따로 취할 곳이 못 된다. 이 세상 전체가 다 진리고 이 세상 전체가 다 불법이요. 그런데 그거를 따로 진리를 취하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불법을 취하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이 세상 자체가 다 눈에 보이는 게 다 진리인데, 다만 널려있는 진리와 불법을 보지 못하는 것은, 널려있는데도 보지 못하는 건 뭐 때문에? 탐진치가 앞을 가려서 못 보는 거예요. 이 세상은 선지식이 천지예요, 천지. 근데 그 선지식을 눈앞에다 놓고도 못 찾는 거예요. 평생을 선지식 찾아다니는 겁니다. 어, 학인, 불법을 공부하는 사람, 학승, 학인이 여래의 깊은 뜻을 도저히 알지 못하여 성불하지 못하므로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가히 말할 수 없다. 가히 설법할 수가 없다. 어? 이 뜻은요, 구불은 절대 안 된다 이거예요. 입으로 아무리 죽거리는 염불, 구불은요 안 된다 이거예요. 염불, 생각염자, 부처불자 수행하면서 부처님을 지극히 생각하는 염불을 해야만이 부처님 말씀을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곧 법이 아니고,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행하여 얻을 것이 없음을 알면 곧 법 아닌 것이 아니다. 삼승, 연각, 성문, 보살 삼승의 근성을 이해하는 근기, 근성, 근기를 이해하기는 그것이 결 같지 아니하나 견해가 단지 얕고 깊음이 있으므로 연각승이다, 성문승이다, 보살승이다 이렇게 차별하신다는 말씀이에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위법은 곧 무주다. 무주가 곧 무상이고 무상이 곧 무기며 무기가 곧 무멸이니 탕연공적하여 조용 체와 용으로 함께 거두며 감각이 걸림이 없는 것, 이것을 진짜로 해탈불성이다. 해탈불성이다. 불이 그렇다면 불이 곧 각이고, 각은 깨달았다는 거죠. 깨달을 각자. 불은 각이고, 각은 깨달은 것은 곧 관조며 관조가 곧 지혜이고 지혜가 바로 반야이니 이에 야부 도천 스님이 이것을 다음과 같이 송했습니다. 이것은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겠습니다.